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오늘은 전기차와 환경규제 그리고 당위성과 그 현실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트럼프라는 암초가 등장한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표를 의식한 정치인들이 가로막는 탄소 중립이라는 칼럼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때 미국의 정치가 바뀌면 이것도 바뀔 것이다 라는 우려를 했었습니다. 같은 해 또 탄소 중립은 인간의 탐욕의 가장 큰 장애물이다 하는 칼럼도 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유튜브에 보면은 테슬라 주가 폭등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 사니까. 그러나 가끔 우리 앞에 이 지금 닥치고 있는 목도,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이 모든 것보다 자신의 이익이 더 우선인 집단들이 있다는 것에 경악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적어도 그래도 젊은 층들의 새로운 시각에 동조하는 나이 든 세대들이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기성세대는 다음 세대를 위한 뭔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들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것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 정도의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세계는 전혀 엉뚱한 사람이 전혀 엉뚱하게 세계의 많은 정책을 좌우할 수 있는 미국의 수장에 올랐다는, 올랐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위험입니다. 어쨌든 그건 그거고, 지금 현 상황에서 에너지 대전환, 탄소 중립이 제대로 되고 있느냐 안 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따져보기 위해서 이 관련 정책 변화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유럽연합에서는 유로 세븐 규정이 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유로 세븐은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금지법과는 별도의 규정입니다. 유럽은 아시다시피 오래전부터 이산화탄소 규제에 굉장히 큰 비중을 두어왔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시행될 이 유로 세븐은 배출 규정이 구성, 그 구성 요소하고 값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알디 테스트, 그러니까 실도로 테스트, 실험실 내에서가 아니라 실도로에서 테스트한 게 본격적으로 도입된다는 게 중요한 거고, 또 온도하고 노면 조건의 범위가 더 넓어졌습니다. 그만큼 더 까다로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증 취득이 쉽게 말하면 우리가 형식 승인이라고 그러는데 굉장히 어려워질 것이고, 어려워진 만큼 그것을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벌금이 부과되죠. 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환경보호국 이피에이라고 그러죠. 새로운 규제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새로운 티어 포 배기가스 배출 기준을 최종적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점진적으로 규제를 강화된 내용으로 유럽보다 약간은 약하지만은 그 대동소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승용차와 경상용차, 여기서 경상용차는 픽업트럭하고 에스유브이를 말하는 겁니다. 이 차종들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오십육 퍼센트 줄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최근에 여러 가지 문제로 특히 전기차 판매가 둔화되면서 새로운 물결, 새로운 흐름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 규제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가 관심이 많습니다. 일단 두 가지 다 규제 다 전기차로의 전환을 강제하는 쪽에 방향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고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하는 내연기관 엔진을 근본적으로 사용을 제한, 사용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또 그 상황에서 과도기적으로 전동화차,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전기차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또 더불어서 당장에 필요한 것은 효율성 향상에 최우선을 두고 엔진을 개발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생각할 때 우리 몇 년 전에 아, 이제는 더 이상 내연기관 엔진을 개발하지 않을 것이다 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내연기관에서는 에너지가 달라, 달라지긴 하죠. 기존의 것도 있긴 하고요. 방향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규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상당히 주목을 끌고 있는데 그것이 유럽이 중심으로 시작됐는데 유럽은 과연 어떻게 될까 하는 점에서 이번에 유럽연합의 집행위원회 신임위원장이 취임을 했습니다. 연임입니다. 두 번 연속입니다. 그러면서 그 폰데어 라이언이라고 이 유럽 신임 집행위원장은 전기차로의 전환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 지금까지 전략을 바꿀 생각 없다. 이렇게 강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계획을 그대로 고수하겠다. 이제 그 최저 이제 유럽의 수장이라는 입장에서 이 계획을 그대로 고수하겠다고 발표하는 것은 일단은 많은 환경단체는 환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자동차 업계는 다양한 반대 의견을 표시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퓨얼 사용이라든가 내연기관차 등에서는 면제하기를 해달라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에 그 내연기관차 금지법에서 이퓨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일부에 대해서 힘, 그, 그, 이, 받아들여졌죠. 그래서 이거 외에도 별도로 이, 저, 폰데어 라이언은 친환경 항공여행하고 철도여행 개선을 계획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 유럽에서는 지금 그, 이 비행기하고 철도하고에 대해서 우리하고 전혀 다르죠. 비행기는 이제 프랑스가 작년 오월 달을 시작으로 이 두 시간 반 이내 거리에서는 비행 운행을 금지한다 라고 발표했는데, 실질적으로 파리, 파리에 두 개 공항 있죠. 샤를드골 공항하고 오를리 공항인데, 오를리 공항에서 파리 국내선을 오가는 세 개 노선밖에 해당되지 않지만은 그 자체로 상당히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우리나라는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사실은 제가 저 출장을 다니면서 여행을 해봐도 굳이 비행기를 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항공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만이겠죠. 무엇이 우선이냐를 따져야 되는데 우리는 인간의 탐욕은 그걸 그렇게 간단하게 놔두질 않죠. 반대가 많겠죠. 유럽에서는 지금 철도 여행을 장서, 장려하기 위해서 공무원들의 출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규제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지 남의 나라에서 일어난 뉴스로 전달하고, 뉴스로만 전달하고 있는 한국의 미디어에서는 굉장히 불만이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유럽이나 이런 흔히 말하는 선진국, 제가 말하는 선진국, 환경 선진국입니다. 선진국에서의 그런 행동하고 우리나라의 그런 지금 자세, 또 일반인들의 마인드는 전혀 다릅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올 여름과 가을을 거치면서 한 하루에 여름옷, 가을옷, 겨울옷을 준비하고 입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고, 이번 겨울 초입에 상상할 수 없는 눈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약간의 불편함 정도로 고수, 넘어갑니다. 자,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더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알고 누, 마음을 가지고 모두가 다 같은 마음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조금, 물론 지금 이 순간에는 지금 우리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가지 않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세계적 흐름도 알고 넘어가야 된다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동차 업계에서는 배터리 전기차뿐만이 아니고 수소 엔진도 개발합니다. 수소 연료 전지차하고 수소 엔진이 다른 거죠. 수소 엔진차도 개발하고 있고 이퓨얼 사용 엔진을 개발하고 있고 전기차로 전환도 동시에 하고 있고 업체에 따라 다르죠. 전기, 저 예를 들어서 일본의 입장에서 도요타는 여전히 하이브리드 중심으로 가지만 닛산과 혼다는 전기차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을 사용을 하지만은 큰 틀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또 전체 전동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은 배터리 전기차가 전체적인 판매 대수는 많지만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의 라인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스타트업으로 시작했던 회사들도 이알이브이 항속거리 연장형 전기차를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수익성이 보장되어야 그 다음에 무언가를 도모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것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늘 주장을 하고 있죠. 또 하나 우리 짚고 넘어갈 것은 르노가 그들의 입장에서 만약에 이후에 이산화탄소 감축 그런 규제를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을 경우에 내년에 예상 벌금액이 백오십억 유로다. 그걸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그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규제치보다 일 그램당 일 그램 추가했을 경우에 구십오 유로를 내야 됩니다. 상당히 심각하죠. 지금 이것을 다 충족하는 회사는 유럽에 두 개의 회사가 있나요?
어쨌든 지금 유럽 여기 구십삼 점 육 그램이라는 걸 맞춰야 되는데 그게 간단치 않다는 얘기고, 그로 인해서 자동차 생산이 이백오십만 대 줄어들 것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렵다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이지 않다는 얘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당위성과 현실성이 부딪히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유럽은 지금 다른 나라보다 더 빨리 재생에너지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표시에 보다시피 재생에너지가 올 상반기 기준 독일은 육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영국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이탈리아 오십사 퍼센트, 스페인 육십 퍼센트, 지금 칠 퍼센트도 되지 않은 한국과 비교가 되죠. 이게 바로 미래, 미래 경쟁력이라고 저는 여러 차례 칼럼을 쓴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전혀 우리나라 인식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이천이십삼 년에 삼십이 퍼센트 넘었고요. 우리가 중국의 환경에 오염이 많다고 비난을 하죠. 근데 중국은 재생에너지를 빨리 갑니다. 특히 태양광에서는 거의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올해 이 분기에 삼십 퍼센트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이런 뉴스를 말할 때마다 좀 답답한데요. 과연 우리가 중상주의 국가, 미국, 독일, 대만, 일본, 이런 한국 이런 나라를 말하죠. 그러니까 미국은 빠지죠. 그러니까 그 수, 물건을 만들어 수출을 해서 그 경제 발전을 이루는 그런 나라를 말하죠. 한국은 그게 대표적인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탄소 중립을 하지 않고는, 탄소 감축을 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한국은 전혀 다른 나라처럼 이야기를 받아들이고 있어서 답답, 답답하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자동차 회사들은 굉장히 많은 입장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올리버 집세는 규제에 대해서 재검토를 해달라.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법을 철회해달라. 그리고 이퓨얼, 바이오 연료, 수소연료 전기, 전기차, 수소 엔진차 등 다양한 기술을 허용해달라. 이것은 경쟁력 유지를 위해서 새로운 규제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입장에서 당연히 주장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폭스바겐은 또 이, 더불어서 바이오 메탄 트럭을 개발했다고 지난달 발표했습니다. 내년부터 브라질에서 시제품을 실증 실험을 한답니다. 연료 탱크가 크고 그리고 씨오투 배출량이 크게 감소해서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도요타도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수소 엔진차를 개발하는데 수소 연료 전기차 말고 수소 엔진차를 개발하는데 거기에 더해서 스바루하고 마쓰다하고 공동으로 탄소 중립 엔진을 개발하고 하기로 했습니다. 저비량, 저배기량 사기통 엔진인데 일 점 오 리터하고 이 리터 엔진으로 해서 뭐 소형화, 고효율, 고출력 이런 형태를 지향을 하고 픽업 트럭하고 스포츠 에스유브이에는 이 리터를 탑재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과거와 달라진 점은 엔진을 개발하더라도 대배기량은 없습니다. 사기통 이하로 갑니다. 그 사기통 이하로 간다는 얘기는 그걸 통해서 하이브리드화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엔진 자체로만은 큰 차를 구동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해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해서 사용한다는 그런 전제를 깔고 있는 것입니다.
또 르노하고 지리는 호스 파워트레인이라는 회사를 올해 오월 달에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연기관은 물론이고 이퓨얼, 수소 등 다양한 powertrain 기술을 지금 실험을 하고 있고 하나둘 차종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엔진하고 변속기, 하이브리드 시스템 등 설계하고 생산하는 일도 하고 있죠. 근데 또 독일의 유명한 그 말레 파워트레인, 이게 내연기관차에 관련 헤드 유닛을 만드는 유명한 회사인데요. 그 회사가 최근에 미래 전략을 발표했는데 전기화를 우선하겠다. 그리고 이완에 있는 에너지는 고효율 중심으로 가겠다. 더불어서 친환경 내연기관차를 내연기관 기술을 개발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수소 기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수소 엔진차, 수소 연료 전기차가 중심이죠. 일단 여기에서는 물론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죠. 수소 가격도 문제고요. 그린 수소를 쓸 것이냐, 블루 수소를 쓸 것이냐, 또 그레이 수소 쓸 것이냐, 뭐 복잡한 문제가 있긴 하죠. 그러나 언제나 그랬듯이 지금 이쪽 수소 업계 사람들은 시간적으로 뭔가 걸리긴 하겠지만은 분명히 해결된다라고 하고 있고, 일반적으로는 이천삼십 년경부터는 수소 에너지가 본격적으로 사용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은 우선은 대형차, 그러니까 대형 트럭과 버스에는 배터리 전기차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우선 당장에 이 대형 트럭들은 장거리 주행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의미가 있고, 또 높은 탑재량을 가능하다, 탑재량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 하는데, 물론 더불어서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다고 하겠죠. 지금 우리나라도 이 수소 연료 전지차가 현대자동차가 엑시언트를 생산해서 일부 실험 운행도 하고 있고, 또 스위스에 사십 대를 팔아서 수행도 하고 있지만은 인프라가 문제죠. 전기차 충전선보다 열 배 정도 비싼 돈이 든다는 것 때문에 문제가 있죠. 또 수소 생산 및 공급 비용 절감이 필요한데, 이것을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작년에 에이치 투 미트라 행사에서 여러 가지 전략을 발표했는데, 올해에는 현대차가 스스로 수소 에너지를 공급하고, 저, 공급하고 생산하고 보급하고 사용하는 단계까지 복합적인 시스템을 만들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거나 다양성과 혁신성이 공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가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요, 현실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당위성 속에, 당위성은 분명히 탄소 중립으로 좀 더 빨리 가야 된다는 것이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대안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환경론자들은 너무 안이하다고 비판을 합니다. 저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현실이 그렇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한국은 알이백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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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답했습니다. 이게 한국의 산업기술력 자체를 흔들어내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그게 현실화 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거나 전기차하고 수소차, 하이브리드 전기차 등 또는 이퓨얼 등 다양한 기술이 공존할, 당분간은 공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그렇다면은 그만큼 혁신이 필요하죠. 기술 혁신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더불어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협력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미국이 주창하고 있는 보호무역주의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인류의 탐욕이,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이 한 나라의 미래를 어둡게 만들 뿐만이 아니라 지구 전체의 미래를 암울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답답합니다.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